야, 여기는 겨울 되면은 빙판이 져서 못 다니겠을 것 같아요. 오, 너무 좋습니다. 장화가 있어야지 이걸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오, 와, 이런 골짜기에도 저렇게 집을 짓고 사는 자연인이 있습니다. 와, 이게 사륜구동만 지나갈 수 있는 길들인데요. 우리 제 차 같은 경우는 와, 이런 깊은 산속에 자연인의 집이 있습니다. 야, 이렇게 깨끗하게 해놓고 사시는 분이 계시네요. 지금 사람은 살지 않는 것 같아요. 빈집 같습니다. 한바위길이네요. 집을 정말 잘 해놨습니다. 지금 물소리도 잘 들리고, 야, 정말 잘 갖고 놓은 것 같아요. 밑에는 이제 계곡이 흐르거든요. 물소리 들리시죠? 그네도 만들어 놓으시고, 여기는 뭐 정자 같은 것도 만들어 놓으시고, 저기는 뭐 손님용으로 쓰시나? 아, 정말 대단합니다. 집을 만든 지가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요. 여기서는 또 표고버섯을 가꾸시고, 야, 백화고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. 참 멋있게 사시는 자연인이 많습니다.
집을 지은 지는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렇게 잘 지어 놓고 어디론가 떠나신 것 같아요. 아마 별장 형식으로 아마 여름에만 오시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너무 잘 지어놨어요, 자연인 집을. 잘 가꿨거든요. 너무 멋있습니다.